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지식과 역사를 소리로 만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 인물의 시간 속으로 여행을 떠나보려 합니다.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영적 울림을 준 목회자이자 작가 팀 켈러. 하지만 우리가 아는 위대한 지성의 모습 이전에 그 역시 혼란과 질문으로 가득했던 청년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야기는 천구백칠십 년대 초 격동의 시기였던 한 미국 대학 캠퍼스에서 시작됩니다. 세상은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 있었고 젊음은 그 중심에서 뜨겁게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이 시간 우리 곁에 잠시 머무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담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겠습니까? 이 이야기를 주변에 나누는 것 또한 우리가 함께 은혜를 전하는 아름다운 방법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기도하며 팀 켈러의 청년 시절 그 첫 페이지를 함께 열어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 미국 버크넬 대학교 백구십 센티미터가 훌쩍 넘는 키 큰 청년이 캠퍼스를 거닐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팀 켈러. 훗날 세상을 움직일 영적 거장이 되리라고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시절, 그의 첫인상은 그저 범생이 같은 학생이었습니다. 그와 함께 신입생 시절을 보냈던 디트리히 그루에는 이렇게 회상합니다. 팀과 저는 기숙사 같은 층을 썼어요. 그는 신입생 때부터 키가 컸죠. 솔직히 말해 처음엔 좀 범생이 같아서 어울려 다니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학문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깊은 고민에 빠지기 시작했을 때 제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른 사람이 바로 팀이었습니다. 당시 대학생들 사이에서는 좁은 공간에 몇 명이나 들어갈 수 있는지 내기하는 장난이 유행이었습니다. 전화 부스 대신 폭스바겐 자동차에 사람을 채워 넣는 식이었죠. 그들은 무려 열아홉 명의 학생을 차 안에 구겨넣는 데 성공했는데 그 속에 앳된 모습에 팀 켈러와 디트리히도 있었습니다. 그저 평범하고 짓궂은 장난을 즐기던 대학생의 모습. 이것이 팀 켈러의 시작이었습니다. 또 다른 친구, 자넷 에식에게 팀 켈러는 예고 없이 찾아온 손님이었습니다. 독실한 신앙을 가진 한 대학선 교단체 간사님이 자넷이 버크넬 대학에 입학한다는 소식을 듣고 그곳 학생 대표였던 팀 켈러에게 소개 편지를 보냈던 것입니다. 당시 삼 학년이었던 팀은 신입생 자넷을 찾아와 문을 두드렸습니다. 어느 날 저녁, 키가 아주 큰 남자가 제 방문을 노크했어요. 자신을 팀 켈러라고 소개하더군요. 그는 제가 누군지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설명해주고는 소그룹 성경 공부에 참여할 의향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자넷이 그의 제안을 수락하자 팀은 한 가지를 더 물었습니다. 저와 함께 다른 친구들을 만나러 가지 않겠어요? 그리고 그들이 함께 찾아간 다음 방문의 주인공은 훗날 자넷의 남편이 된 짐 에식이었습니다. 자넷은 이 순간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아주 감미로운 기억이라고 말합니다. 이 두 가지 기억은 청년 팀 켈러의 중요한 특징을 보여줍니다. 그는 사람들을 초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혼자 가지 않고 나와 함께 가자고 말하며 공동체 안으로 사람들을 이끌었습니다. 팀 켈러가 살았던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 캠퍼스는 베트남 전쟁 반대 시위로 들끓었습니다. 이는 마치 칠십 년대 독재 정권 아래에서 민주화를 외치던 한국의 대학생들이 겪었던 시대적 아픔과도 맞닿아 있는 풍경이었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세상의 평화를 외쳤지만 그들의 마음속은 누구보다 혼란스러웠습니다. 디트리히 역시 시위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평화를 목 놓아 외쳤습니다. 그때 팀 켈러가 그에게 다가와 조용히 물었습니다. 자네는 세상의 평화를 외치고 있는데 자네 마음속에는 평화가 있는가? 이 질문은 디트리히의 삶을 뒤흔들었습니다. 팀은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 무엇이 빠져 있는지를 꿰뚫어보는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디트리히를 끈질기게 이끌었습니다. 집회에 초대하고 책을 소개해주고 좋은 사람들을 연결해 주었습니다. 디트리히가 신앙을 갖기까지 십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지만 팀은 그 여정을 묵묵히 함께 걸어주었습니다. 그는 사람과 사람을 잇는 놀라운 연결자였습니다. 청년 팀 켈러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바바라 보이드라는 이름의 대학선교단체 간사였습니다. 그녀는 팀 켈러에게 설교하는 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깊이 파고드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귀납적 성경 연구라 불리는 방법이었습니다. 훗날 뉴욕에서 목회할 때 팀 켈러는 자신의 서재에서 옛 노트를 꺼내 보이며 말했습니다. 바바라가 가르쳐준 귀납적 성경 연구 노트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의 설교를 들으며 감탄했습니다. 어떻게 저 짧은 구절에서 저토록 깊은 의미를 길어 올릴 수 있을까? 그 비밀의 시작이 바로 청년 시절 바바라에게서 배운 훈련에 있었습니다. 바바라는 젊은이들에게 도전하기를 즐겼습니다. 그녀는 금광이 있는 동굴을 비유로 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은 동굴 밖에 있는 웅덩이에 만족합니다. 그 웅덩이에도 반짝이는 사금, 즉 금가루가 떠다니기 때문이죠. 쉽게 얻을 수 있는 진리의 조각들에 만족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기 원한다면 깊이 파고들어야 합니다. 어두운 동굴 속으로 들어가 금맥을 캐내야 합니다. 이 가르침은 팀 켈러의 삶을 관통하는 원칙이 되었습니다. 그는 평생 탐욕스러운 독서가였습니다. 언제나 손에 책을 들고 다녔고 씨 에스 루이스부터 조나단 에드워즈, 그리고 수많은 교부들의 글까지 섭렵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명석함에 감탄했지만 그는 겸손하게 말하곤 했습니다. 저는 똑똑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좋은 기억력을 주셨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의 친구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는 단지 기억하는 것을 넘어 전혀 관계없어 보이는 지식들을 엮어 하나의 거대한 그림으로 만들어내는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졸업을 앞두고 친구 자넷에게 이런 쪽지를 남겼습니다. 기억하라, 그리고 명료하게 하라. 이것이 그의 삶의 모토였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말을 깊이 듣는 경청의 사람이었습니다. 수많은 회의론자들과 대화하며 그들을 괴롭히는 질문이 무엇인지, 믿음의 장애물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려 애썼습니다. 그는 신앙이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와 삶을 변화시키는 실제가 되어야 한다고 믿었고, 그러기 위해 평생을 고뇌하고 질문했습니다. 바바라 보이드가 남긴 또 하나의 강렬한 메시지는 주대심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름을 예로 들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저를 집에 초대하면서 바바라, 들어오세요. 하지만 보이드는 밖에 있어요. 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전부가 바바라이고 전부가 보이드이기 때문입니다. 저를 전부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받아들이지 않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목소리를 높여 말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저는 사랑의 예수님은 원해요. 저를 도와주시는 예수님도 좋아요. 하지만 거룩하신 예수님, 전능하신 예수님, 위대한 주님으로서의 예수님은 원치 않아요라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예수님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는 청년 팀 켈러와 그의 친구들 마음에 깊이 박혔습니다. 예수님은 내 삶의 일부를 도와주는 조수석의 동승자가 아니라 온 우주를 말씀의 능력으로 붙들고 계신 내 삶의 주인이시라는 것. 내 인생의 목적이 나의 행복이 아니라 나를 창조하신 그분의 계획과 목적에 있다는 것. 이 깨달음은 그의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대학 시절 그는 끊임없이 고뇌하는 학생이었습니다. 고통의 문제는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하나님은 누구시며 나는 누구인가? 그분은 나를 어디로 부르시는가? 와 같은 근본적인 질문들과 씨름했습니다. 그가 친구들과 나누었던 끝없는 대화는 단순한 지적 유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식으로만 동의하는 것을 넘어 그 진리를 심장 깊숙이 밀어넣어 삶의 뿌리로 삼으려는 치열한 몸부림이었습니다. 훗날 그가 췌장암이라는 큰 고통과 마주했을 때 청년 시절부터 붙들고 씨름했던 이 질문들은 그의 삶을 지탱하는 견고한 반석이 되어주었습니다. 팀 켈러에 대한 개인적인 기억을 나누어준 자넷의 이야기는 우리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줍니다. 대학 시절 팀은 그녀와 그녀의 남편 짐을 이어준 중매쟁이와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인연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자넷의 남편 짐이 서른 세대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소식을 들은 팀 켈러는 먼 곳에서 그녀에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자넷은 그가 어떤 단어를 사용했는지는 정확히 기억나지 않지만 그가 전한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 그 자체였다고 회상합니다. 남편을 잃은 후 자넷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기 힘들었습니다. 일어난 비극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도저히 화해시킬 수 없었습니다. 그때 그녀의 출퇴근길 차 안에서 들려온 것이 팀 켈러의 설교였습니다. 그의 설교는 언제나 지적인 설명으로 시작했지만 어느 순간 듣는 이를 경배의 자리로 이끌었습니다. 그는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이미지와 비유를 동원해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설명했습니다. 자넷은 그의 설교를 들으며 하염없이 울었고 그 눈물 속에서 조금씩 회복되어 갔습니다. 얼마 후 팀 켈러 부부는 자넷을 필라델피아로 초대했습니다. 아내 캐시가 자넷의 아이들을 돌보는 동안 팀은 자넷과 함께 긴 시간 산책하며 천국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C S.
루이스가 묘사했던 천국의 모습을 나누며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는 이 세상은 그림자에 불과해요. 언젠가 새 하늘과 새 땅에서 경험하게 될 실체에 비하면 말이죠. 그리고 그는 놀라운 말을 덧붙였습니다. 자넷, 당신이 나보다 앞서 있어요. 당신은 끔찍한 일을 겪었기 때문에 이 진리들이 정말 실제라는 것을 알기 위해 필사적으로 기댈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수십 년이 흘러 팀 켈러가 세상을 떠났을 때 뉴욕에서 열린 추모 예배에서 그의 아들 마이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더 생생하게 살아계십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자넷은 수십 년 전 팀과 나누었던 대화를 떠올렸습니다. 그림자가 아닌 실체, 이 땅보다 더 선명하고 실제적인 세상에서 그는 지금 주님과 함께 있다는 것을. 청년 시절 고통의 의미를 묻던 한 학생이 이제는 고통받는 자들을 위로하고 천국의 소망을 전하는 목회자가 되어 마침내 그 소망의 본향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팀 켈러의 삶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그가 남긴 한 격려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십팔 세기 목회자 존 뉴턴의 편지글을 인용한 것입니다. 스스로 선택하게 해달라는 모든 생각과 싸우십시오. 당신의 길이 보이지 않을 때 그분께서 당신의 인도자이심에 만족하십시오. 당신의 영혼이 속에서 압도될 때에도 그분은 당신의 길을 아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가라앉도록 내버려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팀 켈러는 스스로의 힘으로 뉴욕의 교회를 개척한 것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다른 두 후보가 그 자리를 거절했기에 제가 한번 해보기로 했을 뿐입니다. 라고 겸손하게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팀 켈러처럼 유명해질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우리 각자가 자신의 자리에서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치고 연결하고 배우고 성장하며 평생에 걸쳐 주님을 따라가야 함을 보여줍니다. 청년 시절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는 말씀에 붙들렸던 한 학생처럼 말입니다. 그의 삶을 통해 우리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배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중심으로 삼고 그 부르심에 예라고 대답하는 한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대한 물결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지를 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따뜻한 위로와 새로운 소망을 심어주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주님께서 어떻게 일하고 계신지 발견하며 그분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